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동안 우리를 생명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있습니다. 성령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셔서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의 그들 머리 위에 충만하시고 또한 말씀을 선포하는 이 소자에게도 성령님 임하셔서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주실 생명의 말씀을 자세하게 일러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속죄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나팔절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팔절은 칠월 일일입니다. 그리고 속죄절은 칠월 십일이고요. 그 칠월 일일은 나팔절 때 우리가 들림을 어, 생각할 수 있고요. 또 속죄절은 지상 재림에 대한 어, 그런 날로 우리가 알고 어, 말씀을 보면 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칠 년 환란 기간이라는 것을 말씀에서 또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여기에 나팔절 들림 이 사건은 살아있는 헌신된 성도들, 또 팔복의 말씀을 지키고 성령의 열매를 맺은 특수 크리스찬들을 일컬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을 봅니다. 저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이 절을 봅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 우리도 변화하리라. 아멘.
그럼 여기에서요, 공중재림 때 부활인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 소수의 특별한 성도들이죠. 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기 전에 구약의 유대인과 비유대인 중에 음부에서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을 받는 자들, 이 사람들이 공중재림 때 부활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공중재림 때 부활하는 팀들은 예수님이 공중재림 때 살아서 들림받는 자들, 소수의 특별한 성도입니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말하고 있고요. 마태복음 오 장의 산상수훈을 지키고, 그리고 팔복이죠. 팔복에 대한 그 산상수훈을 지키는 사람과 성령의 열매를 맺은 성도들이 이때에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 지상재림 때 부활은 누가 하겠습니까? 유대인 기독교인 중 칠 년 환란을 지나면서 순교한 자들, 즉 Messianic Jew 십사만 사천 명을 일컫고 있고요. 네 번째로 어, 지상재림 때 부활하는 자들은 이방인 기독교인 중에서 칠 년 환란을 지내면서 순교한 자들, 즉 후 삼 년 반 동안에 활동한 그 사람들이 어, 지상재림 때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앞서 우리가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그 부활하는 그 그룹이 천년왕국 때 제사장 노릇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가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대사명, 대계명, 즉 수직계명과 수평계명이죠. 이 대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첫째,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산상수훈의 말씀대로 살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 자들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죠. 이런 것으로 열매를 맺는 자가 우리가 이제 들림받을 때 사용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들림받는 자의 형태를 보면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에 이르기까지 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을 봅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아멘. 노아의 때, 세상에 악이 관영하여서 홍수가 내리죠. 그리고 하나님과 동거하는 자 누굽니까? 그런 자들은 또 들림받지요. 에녹과 같은 사람도요. 노아 때는 노아가 의인이라고 하여 그들 가족이 방주 안에 들어가서 다 살지요. 또 그 다음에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을 봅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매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아멘.
이러니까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말씀을 자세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일 절입니다. 두 여자가 매를 갈고 있으며 하나는 데려감을 당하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아멘. 두 여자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크리스찬을 말씀하고 있고요. 매를 갈다는 건 뭐예요? 가루를 만들어서 빵을 만드는 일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만드는 자들의 두 종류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 다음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을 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뇨? 아멘. 여기에 이 말씀에 어, 합당한 사람들은 전도하고 선교를 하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요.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열처녀의 비유인데요. 어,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아멘. 기름, 즉 이 기름을 말하는 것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죠. 어둠을 밝게 비추는 역할을 하는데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말씀만 줄줄줄줄 외운다고 다 되는 게 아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을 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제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두 달란트를, 하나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아멘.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을 봅니다. 다섯 달란트 받았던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게 다섯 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다섯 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로 사십 절을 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곤괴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기 어, 병들었을 때 돌아보고 이런 일을 하였다는 것은 양 같은 자를 말하고 있죠. 예수님 닮은 자들입니다. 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어떤 일입니까? 우리들이, 우리들이 직간접적으로 참여하느냐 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였느냐 하는 그 동기가 분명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나를 내세우기 위해서 하였다 그러면 그것은 그릇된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 속죄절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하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이에요. 이스라엘의 성력을 보면 칠월 일일 날 제사장이 나팔을 붑니다. 유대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 성소 앞으로 모입니다. 이유는 성력 칠월 일일이 밀력 정월 초하루가 되는 것입니다. 속죄절이요. 초하루, 그 다음에 일 년 동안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기간이 칠월 이일서부터 칠월 팔일까지입니다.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 자기 점검을 하고 칠월 구일 날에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게 칠월 십일 날이 됩니다. 피를 뒤집어 쓰고 지성소에 제사장이 일 년 일 차 들어갑니다. 이때 성소 앞에 염소 한 마리가 있습니다. 안수하여서 죄를 전가시키고 아사셀 염소를 또 광야로 보냅니다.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아사셀 염소는 희생양입니다. 우리의 죄짐을 짊어지고 광야로 가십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성소 앞에 또 소 한 마리가 있는데 제사장이 제복을 입고 소를 잡아서 그 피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커버를 합니다. 뒤집어 씁니다. 제사장도 죄가 있기 때문에 피로 커버하지 않으면, 즉 다 커버하지 못하면 죽습니다. 피를 뒤집어 쓰지 않으면. 성소 앞에 나머지 염소 한 마리는 잡아서 번제로 향기를 올려드립니다. 그 피는 그릇에 담아 지성소에 들어가서 법궤 꼭대기에 있는 속죄소에 피를 뿌리죠. 거기는 긍휼과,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그러한 어, 뭐 자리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할 수 있고, 피를 뿌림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사함받는다고 합니다. 제사장이 지성소를 나오는 순간에 속죄절은 끝나게 됩니다.
욤키퍼는 어, 카바라는 뜻입니다. 덮는다, 즉 피로 덮은, 덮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칠월 일일에서 칠월 십일은 유대인들의 가장 중요한 명절입니다. 우리의 서력으로는 약 구월에서 시월 정도 가을절기입니다. 이때는 우리의 서력으로 하면 구월에서 시월이므로 가을절기지요. 우리에게는 추석과 같은 그런 명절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이 기간 동안에는 모두가 쉬면서 한 해 동안의 죄를 회개하고 씻어서 거룩케 하는 명절인 것입니다. 미국은 유대인들이 사회 주요 계층에 전반적으로 차지하므로 유대인들의 용키퍼 홀리데이 때는 그 사회가 거의 마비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용키퍼 워라고 해서 유대인들의 이런 풍습을 알고 이 기간 동안에 아랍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여 많은 곤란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이스라엘 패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죠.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독립을 합니다. 오월 십사일에. 그리고 천구백육십칠 년 예루살렘 탈환 전쟁을 하는데 육 일 전쟁, 전쟁이라고 하죠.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에 용키퍼 워라고 전쟁을 합니다. 또 이스라엘과 인근 지역이 다 이방에 속해 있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텔아비브 인근 지역 일부만 정복하여 독립을 하였고, 실제로는 오월 십오일 날 독립선포를 하려고 했던 것인데 십사일 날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육 일 동안 지금의 갈릴리 지역과 예루살렘과 서안 지역을 모두 다 점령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신학자들은 종말이 가까이 왔다고 하며 세계가 들썩거렸죠. 그 후 육 년 뒤에 용키퍼 워를 아랍인들이 일으켜야 됩니다. 아랍 전쟁을 일으켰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재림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주변국들과 평화협정을 맺는다고 했는데, 나중에 미국 카터 대통령이 시나이 반도를 애굽에 돌려주고 또 서안 지역을 요르단에서 달라고 하지 않고 평화협정을 맺었고, 또 시리아 쪽에 골란 고원이 있는데 이곳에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다 보입니다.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이죠. 이런 식으로 이락과도 평화협정을 맺고 팔레스타인과도 협상 중인 것을 볼 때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워왔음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휴거, 즉 나팔절 들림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고요. 그래서 칠 년 환란이 일어났는데 칠 년 환란 중에 공중 혼인잔치가 있죠. 그런데 거기서 들림받는 자, 즉 예수님의 신부들이 어, 거기에서 혼인잔치를 합니다. 이것을 파루시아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상재림이 있습니다. 에피파네라고 해서 지상재림을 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가 있는 곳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신부라고 한 이유는 예수님의 자녀들을 낳고 양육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일컫기 위해서 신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칠 년 환란을 지나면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때 약 삼분의 일 내지 사분의 일의 사람이 죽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계시록 구 장 십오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후 삼 년 반 동안은 심한 전쟁이 있다고 했는데 이것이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년 왕국에 대한 말씀을 잠시 드리자면요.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인데 잠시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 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아멘. 여기서 보면 어, 사탄을 말하고 있는데요. 제일 높은 루시퍼죠. 단수로 나옵니다. 또 용, 옛 뱀이라고 하죠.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하와를 유혹하고 그를 마귀라 했고 사단이라 했죠. 어, 그러면 계시록 이십 장 칠 절로 팔 절을 또 봅니다. 천년이 참에 사단이 그 옥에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모래 같으리라. 아멘. 여기 이 말씀을 보고 우리가 에스겔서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와 에스겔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방대한 내용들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련과 소련 연방 악역을 하며 그들이 악역을 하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이 지상 재림할 때 사단을 잡아 지옥이 아닌 무저갱에 넣는다고 하였고요. 그러므로 마귀와 귀신들이 별로 힘을 쓰지 못하고 천년 왕국이 끝날 때 사단의 왕을 잠깐 놓아주는데 결국 이때까지 예수님의 추수는 계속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마지막 때 이방 추수에 대한 말씀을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 기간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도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지금 시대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언제 주님이 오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사오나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판도가 주님 손아귀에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의 때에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는 그것을 보면서 분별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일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